일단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라고 했고, 일단 그림은 아직 제가 안 넘겼고요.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가 0,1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인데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가 1이다 라는 얘기는, 0,1이라는 얘기는 대각선의 교점은 마치 이 도형을 원처럼 생각하면 원의 중심이나 마찬가지죠. 네, 맞습니까? 그리고 한 변의 길이는 1이라고 했어요. 뭐 이런 정사각형에 대각선의 교점이 하나 주어졌습니다. 자, 그림, 뭐 조건은 다 읽어보셨을 것 같고, 제가 그림으로 넘겨보면 이런 상태의 그림이에요. 이런 상태의 그림인데, 자, 지금 사각형 ABCD의 교점의 좌표는 0,1이다. 여기가 0,1이라는 얘기죠. 이 그림에 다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리고 한 변의 길이는 얼마래 지금? 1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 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다 1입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정사각형 EFGH 아래쪽에 있는 정사각형이죠. 이놈의 대각선의 교점은 y는 x제곱 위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요 위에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래쪽 요 사각형 대각선의 교점이 마치 원의 중심 같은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됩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해야 될까? 활용 문제에서 항상 곡선 위의 점이 기준입니다. 그죠? 곡선 혹은 직선 위의 점이 기준이에요. 이건 지금 무슨 접선을 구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지. 겹치는 부분의 공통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어. 공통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맞죠? 그럼 일단 출발은 이 곡선 위의 점, 즉 아래에 있는 노란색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인 이 점이 기준이 돼야 될 것 같아. 이 점이 지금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 정사각형이 통째로. 맞습니까? 그럼 이 점을 제가 t, t제곱이라고 할게요. 당연히 x좌표 기준이죠. 당연히 x좌표 기준입니다. 자, 근데 공통 부분이 이 사각형이 만약에 여기 그려지면 공통 부분이 나옵니까? 안 나올 거예요. 그럼 t가 0일 때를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t가 0이면 여기가 대각선의 교점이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맞아? 공통되는 부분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 길이가 1이라며. 자, 그럼 여기가 0,1이면 이게 지금 한 변 길이의 절반이니까 2분의 1이고 2분의 1이니까 공통되는 부분이 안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왼쪽으로 움직여도 되는데 우리가 양의 방향이 익숙하지. 그럼 이게 계속 교점이 나옵니까? t가 얼마일 때 교점이 안 나올까? 1.
여기가 딱 1,1이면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공통 부분이 생기다가 교점이 안 나옵니다. 더 올라가면 나올 리가 없죠. 나올 리가 없습니다. 그럼 일단 t는 어디서부터 어디만 움직여야 돼? 0에서 1만 보면 돼요. 물론 이쪽으로도 나오는데 좌우 대칭이니까 한쪽만 알아보면 되겠죠. 일단 정의역에 제한이 돼 있다라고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제 조건을 잘 읽으시고 항상 기준이 되는 중요한 점을 기준으로 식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 넓이를 표현하려면 이 도형은 당연히 무슨 도형이지? 100% 직사각형이에요. 그죠? 100% 직사각형인데 그럼 가로랑 세로의 길이를 t로 표현하면 되죠. 가로랑 세로의 길이. 이만큼이랑 이만큼을 표현해야 돼. 그럼 이거 딱 봤을 때 어떤 점 두 개를 내가 표현하면 될 것 같냐면 얘랑 얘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의 x좌표에서 이 점의 x좌표 빼면 가로 나오죠. 이 점의 y좌표에서 이 점의 y좌표 빼면 세로 나오죠. 이해됩니까? 당연히 중요한 점을 미지수로 잡고 걔로 표현하고자 이제 일단 노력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쉽습니다. 얘는 정점 아니야? 고정돼 있어. 이건 구할 수 있어. 이제 얼마니? 2분의 1, 2분의 1이겠죠. 한 변의 길이가 1인데 이게 절반이니까 2분의 1, 2분의 1. 얘는 당연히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맞죠? 자, 이제 이 점. 이 점은 여기가 지금 t잖아. 맞죠? T에서 얼만큼 빼면 이 점의 x좌표 나올까? 2분의 1만큼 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절반의 길이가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여기 x좌표를 t라고 했으면 2분의 1만큼 빼면 이 점의 x좌표 나올 거예요. Y좌표는 이 점의 y좌표가 t제곱인데 얼만큼 더하면 돼? 2분의 1만큼 더하면 되지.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절대 나는 틀려야지라는 마음가짐은 가지시면 안 돼. 자, 그럼 제가 넓이를 ft라고 할게요. t로 표현할 거니까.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가 필요합니다. 자, 가로. 지금 이쪽에서는 무조건 이 점이 얘보다 오른쪽에 있겠지. 이 점의 x좌표에서 이 점의 x좌표 빼면 되지. 맞아? 이 점의 x좌표 얼마야? 2분의 1에서 이거 빼면 되는 거죠. 가로가. 자, 천천히 쓸게. 2분의 1 이게 가로고요. 세로. 세로는 이 길이가 세로인데 이 점의 y좌표에서 이 점의 y좌표 빼면 되지. 맞습니까? 그리고 t는 0 초과 1 미만입니다. 그래야 공통되는 부분이 나오니까. 자, 됐죠? 그럼 ft 이제 이쁘게 써야지. 괄호 풀어내면 1-t죠. 자, 얘는 그냥 t제곱 아닙니까? 맞지? 자, 일단 1-t는 좀 불쾌합니다. 마이너스 4 앞으로 빼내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 ft를 미분법을 해야겠니? 그냥 그려낼 수 있겠니? 그냥 그려내셔야 돼. 여러분들이 2학년이 아니라 3학년이면 완전 제곱식 인수 0에서 접하고 1에서 만나고. 맞아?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양수야 음수야 지금? 음수입니다. 이쪽을 t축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0에서 접하고 1에서 만나고니까 바로 그려야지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0 초과 1 미만에서만 지금 정의되는 함수죠. 공통되는 부분이 나오려면. 아, 그럼 선생님 여기가 최대인데 또 미분법 해야 되나요? 가르쳐 드렸지. 몇 대 몇? 2대 1이니까 여기 좌표 얼마? 3분의 2. 이렇게 푸셔야 돼. 3학년이면. 실수합니다. 나중에 미분법 하고 막 그러다가. 3분의 2인 거 되지? 2대 1입니다. 2대 1. 그럼 F 3분의 2 구하시면 되겠네요. 이 상태에서. 자, 그럼 앞에는 마이너스 9분의 4고 자, 27분의 4 나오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1번에 있습니다. 자, 됐습니까?